비가 올까 안 올까?
지금 비 엄청 온다는데 비 금방 올 것 같아.
하늘이 지금 지금 빗방울이 떨어져도 이상하지. 아, 벌 아니야!
그냥 빨리 찌꺼리 하는 거지.
음, 물레방아요?
이러면 궤도에서 들어오면.
네, 비가 올 것 같지만 일단 그래도 출발을 합니다. 화악산으로 갑니다. 올해 화악산 사실 두 번째 오는 거예요. 네, 하늘이 좀 불안하긴 합니다. 금방이라도 비가 쏟아질 것 같은 그런 하늘이죠. 네, 오늘은 동부 최강의 업힐 화악산이죠. 북악이 난이도가 한 이 점 오라고 한다면 여기 십 점입니다. 네, 민들레마트에서 잠깐 쉬어갑니다. 이제 라파 옷까지 차려입은 자몽이.
라파. 라, 라파, 라파 한 벌 빼입으셨네. 어?
그럼요.
이제, 어? 이제 자덕 테크 트리 이제 끝난 거야?
어, 더워.
어?
아직 아직 이제 시작.
어? 펠코너 헬멧에 이제 라파 입었으면 끝난 거 아니야?
이제 시작이죠.
이제 뭐 더 살 거 없잖아, 이제 그러면. 어?
네, 이제 화악산으로 출발합니다. 화악산은 거의 뭐 지옥이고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육 점 팔 킬로미터 거리에 평균 경사 팔 점 구 퍼센트인데 본격 구간은 십이 퍼센트 이하로 거의 안 내려간다고 보면 됩니다.
자, 모두 정상에서 봅시다. 이따 봅시다.
오늘의 목표는 피알인데 어, 초반에 너무 무리해서 개 털렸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정상에서 봅시다.
초반에 이백오십 와트를 이백오십 와트 조금 넘게 유지하면서 나름 페이스 조절을 했는데, 어, 중반부터 완전히 털려버렸습니다. 네, 초반에 이게 어느 정도 페이스를 유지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네요. 이게 올 초, 올 초에 제가 화악산을 한번 왔었는데 그때는 몸이 아파서 제대로 못 달려, 못 탔는데, 어, 이번에는 페이스 조절 실패로 완전 실패했네요. 네, 평균 이백사십 와트를 목표로 달렸는데, 예, 턱도 없었습니다. <laughs> 어, 중간 지점에서 너무 힘들었는데요. 평파가 이백십육밖에 안 나왔는데 <laughs> 네, 아, 힘들었네요. 예, 진짜 힘들었습니다. 근데 후-, 신기한 게 후반부가 되면서 몸이 조금 살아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미 늦었죠, 그때는요. 역시 이렇게 계속 타다 보면 점점 더 겸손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역시나 지렁이. 어, 가을에 한번 더 갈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세 번 갈 곳은 아닌데 정상에 이렇게 터널을 지납니다. 터널을 지날 때는 아주 시원하고요. 그리고 도착을 해서 숨을 좀 골라야죠. 네, 그리고 잠깐 쉬다가, 어, 유튜브 분량을 위해서 자몽이를 찾아 나서기로 했는데
이렇게 여유있게 온 거야?
생각보다 너무 빨리 왔어요, 자몽이가.
어?
와, 대박.
잘 타네. 어? 와, 끌바도 안 했어? 와, 대단한데?
자몽이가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저 입구가 끝이에요?
어.
잘 타죠?
어, 자몽이 대단한데?
<laughs> 자몽이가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어요.
저봐, 쟤 미쳤나봐, 쟤.
<laughs>
<laughs> 쟤 미쳤나봐.
저희 멀어지고 있습니다. 예, 완전 오버하고 있습니다. 네, 실력이 진짜 꽤 많이 늘-, 단기간에 정말 많이 늘었어요.
대단한데?
아, 너무 힘들어요.
어? 옛날에 자몽이가 아니네, 이제.
그럼요.
어?
예!
옛날에 자몽이가 아니야. 어?
네, 그리고 터널에서 또 인터벌 치고요. 요즘 자몽이랑 타면은 얘가 엄청나게 인터벌을 치고요. 예, 장난 아니에요. <laughs> 요즘 진짜 요즘 트로피도 꽤 많이 딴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하지만 금방 퍼집니다. <laughs> 특징이 활활 타올랐다가 금방 퍼져요.
아니, 오도재를 끌고 있는데 여기를 그냥 탄다고? 어?
쏜다 진짜. 아, 힘들어.
야, 지겜이랑 같이 오던 애가.
아니,
네, 화악산에 왔으면 곰돌이랑 사진을 찍어야죠.
아니 얘 한 달 만에, 야, 한 달 만에 너무 컸어.
그러니까 야, 많이 컸.
즐거운 포토타임입니다. 네, 이 곰돌이하고는 항상, 예, 사진을 항상 많이 찍죠.
아니 너무 그렇게 나오면 저 너무 그렇잖아요. 너무 부끄럽다고요.
포즈를 취하라 자몽.
자, 자몽아. 자, 우리 나 구십구 퍼센트의 남성 구독자들을 위해. 그렇지, 잘한다.
너구리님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되게 얼마 받으셨어요?
지금 어디, 어디서 봤어요, 그 사람?
초입부요.
초입부? 어?
사 킬로미터 남았을 때.
사 킬로미터 남았을 때 봤다고?
이제 단체 사진도 찍고 내려가야죠.
자, 이제 화악산 끝났습니다. 화악산 기록은 뭐 사십, 삼십 분대 기록은 못 냈지만 뭐 어쩔 수 없죠. 아쉽다.
화악산은 도로가 괜찮은 편인데 또 무리하다가 큰일 나죠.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이제부터 슬슬 빗방울이 조금 내리기 시작합니다. 불안하네요.
아, 빨리 가세요. 아니야, 빨리 가.
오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오 점 오 킬로미터 동안 나의 분량이 되어라.
아,
야, 다리 턴다고 이렇게 댄싱한대. 와. 나의 삼십이 티의 고케이던스다.
진짜.
미친놈이죠?
<laughs> 아니, 어차피 연애할 생각도 없이 살잖아. 가자.
마지막 uphill을 오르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코스를 단축했어요.
가자. 형님 팬티 아니죠? <laughs> 아, 진짜요?
아니면 쥐가 나가지고 어, 올리려고 올리는 게 아니라 어, 안 올리면 압박에서 쥐가 나더라고.
아,
그래서 uphill할 때 특히 이렇게 올려버려요.
힘내세요, 형님. 지금 도마치로 올라가고 있는데 비가 오나 봅니다. 한 방울 조금 전에 맞은 것 같아요. 비가 올지도 모릅니다. 비가 오면 우리는 우리는 생쥐, 비 오면 우리는 생쥐스. 지금 하늘이 어떠냐면 당장이라도 쏟아져도 이상하지 않을 저, 저 시커먼 저쪽, 지금 왼쪽을 보면 시커먼 구름과 지금 바람 보이시죠? 바람, 이 조짐 이상한 바람. 근데 바로 위를 보면 또 하늘이 파란 게 또 보이고.
<laughs> 너구리가 어떻게 울죠?
너구리? 너구리 이렇게 울지.
아, 너무 아프네 진짜. 아, 아, 씨.
이미지 관리 안 하시나요?
아, 아 아니에요. <laughs> 아, 무슨 말씀이세요? 너무 너무 힘드네요.
아니, 언제 언제 따라오셨나요?
아, 진짜
그, 그렇게 하면 너무 멀어. 광각이라서 가까이 가야 돼.
정말 힘드네요.
빨리 오시면 안 될까요?
아, 어디까지 가야 해요?
에어로 자세. Uphill aero.
저 뒤에서 피 빨고 있어요.
<laughs> 어, 오르막에서 에어로 하는 미친놈 뭔가 이 속도를 피 빠는 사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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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이제 다 와갑니다. 도마치도 이제 다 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퍼졌습니다. <laughs> 인터벌 치고 바로 퍼지는 거죠 원래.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비가 본격적으로 내려요. 도망가자! 비를 피해서 이제 도망을 가야죠. 네, 빨리 도망을 가야죠. 복귀를. 비가 이제 슬슬 내리기 시작해요.
Two thousand years later.
근데 어차피 이것도 같이 쓸 거니까. 그러니까 네가 도움만 해주면 되고. 지금 빨간불 들어와 있잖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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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지 마.
찍고 있을 때는. 어.
네, 부대찌개도. 그리고 오늘은 일 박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저녁에 먹을 떡볶이도 만들고 뭐 술도 먹고 오늘 하루는 엠티처럼 저희 자이언트 카톡방 단체들이 다 모여서 일 박 엠티를 했습니다.
내 마누라. 여보. 네? <laughs> 빨리 해. 빨리 해.
네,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저는 술을 거의 잘 안 먹어서 맥주만 몇 캔 정도만 마시고 놀았습니다.
불법 시술 현장.
<laughs> 네, 오늘 영, 이렇게 재밌게 하루를 놀았고요. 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